당뇨병 인구 1000만 시대. 우리나라 30대 이상 성인 10명 중 1명이 당뇨를 앓고 있다고. 특히 당뇨병은 당뇨발과 당뇨병성 망막병증과 같은 어마무시한 합병증을 유발하는데, 당뇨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예방할 수 있다. 건강 A to Z, 오늘은 호환마마보다 더 무서운 당뇨에 대해서 알아본다.
네, 질병관리본부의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 30세 이상 성인 가운데 320만 명이 당뇨 환자이고 660만 명이 당뇨 고위험군에 속한다고 합니다. 당뇨가 그야말로 국민 질환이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야말로 이제 당뇨를 남녀노소 누구나 피해갈 수 없는 질환이 된 셈인데요.
네.
건강 A to Z 오늘은 이 당뇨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 모셨습니다.
네.
대구파티마병원 내분비내과 서현애 과장께서 나와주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당뇨가 다른 질환보다 무서운 게 바로 또 합병증 때문 아니겠습니까? 먼저 과장님, 당뇨가 어떤 병인지 자세하게 좀 설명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당뇨병에 대해서 알려면 우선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은 췌장에서 분비되는 것으로 포도당을 세포 안으로 들어가게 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대사 과정을 통해 포도당이 생성이 되고 이 포도당이 세포 속으로 들어가서 몸의 각 장기나 세포들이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포도당을 세포 속으로 들여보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되겠고, 이런 인슐린이 작동을 잘 하지 않게 되면 세포 속으로 포도당이 잘 들어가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인슐린의 양이 부족하거나 저항성이 생겨서 혈액 내에 포도당은 많이 존재하지만 그것이 세포 속으로 들어가서 에너지원으로 사용이 되지 못하고 소변으로 배설되는 상태를 당뇨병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많은 음식을 섭취하더라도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처리를 할 수가 없게 되고 혈액 속에 포도당이 많은 고혈당 상태가 지속이 되면 인체 각 장기에 여러 가지 합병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저희가 당뇨병을 진단하는 기준으로는 혈당과 2, 3개월간의 평균 혈당 수치를 의미하는 당화 혈색소를 이용합니다. 정상의 경우 공복 혈당이 100 미만, 그리고 당 부하 검사상 2시간째 혈당이 140 미만, 그리고 당화 혈색소가 5.7 미만이 해당되겠습니다. 당뇨병의 경우에는 공복 혈당이 126 이상이거나 당 부하 검사 2시간째 혈당이 200 이상이거나 무작위 혈당 검사상 200 이상이면서 당뇨병의 전형적인 증상에 해당하는 다음, 다뇨, 체중 감소 등이 동반되는 경우입니다. 또한 당화 혈색소가 6.5% 이상인 경우를 당뇨병으로 진단하게 됩니다.
네, 당뇨가 무엇인지 일단 한번 들어봤는데요.
네.
이번에는 오해와 진실을 통해서 당뇨 검사가 필요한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니, 똥 마려우면 좀 화장실 가든지. 아, 자꾸 똥 마려운 가가이처럼 진짜. 잠깐만, 니 지금 유리 연락 기다리나?
유리? 유리가 누군데?
뭐라 하노? 어? 잡으면 깨질까 말까 한 니가 애지중지 아끼던 그 유리 모르나? 기억 안 나나?
아, 조용해라. 유리가 누군지도 모른다. 내 첫사랑은 미애고 마지막 사랑도 미애다, 미애.
아니, 미애카나 간 또 누군데 또 어떻게 생겼는데 또?
일단 이쁘고 그리고 또 이쁘고 또 이쁘고 계속 이쁘지 뭐.
어.
<laughs>
니 눈이 뭐 그래 그래 하여튼 뭐 참나 아이고.
뭐가?
아, 시원하다.
아, 니 진짜.
아,
아니, 뭔 여자가 이런노 진짜. 방구도 막 끼고 코도 파고. 야, 아, 최악이다, 최악 니 진짜.
야, 네가 좋아하는 그 미애는 안 그럴 것 같나?
아이.
어? 미애도 집에 가봐라. 방구 끼고 코 파고 머리 그냥 다 그렇다 알겠나?
아니거든. 미애는 무조건 이슬만 먹고 산 그런 여자다.
이슬, 그래. 이슬만 먹고 살겠지. 요 이슬만 먹고 살겠지. 에이.
아니라고. 그런 네가 생각하는 그런 차원이 다른 여자라니까. 맨날
아, 이것도 여자 다 똑같다 알겠나?
네가 특별한 거라니까. 절대 아니다.
아, 이것도 똑같거든, 똑같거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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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누나야, 선미가 미치겠다. 선미 때문에 미치겠다 진짜.
언니!
니 너무 싸움박치고 눈 맞는 딱 하면 싸움박치고.
아니다, 야가 있잖아. 내보고 있잖아. 방구 끼고 냄새난다. 막 더럽다고 막 극하잖아. 야, 네가 그렇게 했잖아, 내한테.
맞잖아 니. 아, 누나야, 내가 자꾸 내 때문에 미치겠다. 우울증 걸리겠다 선미 때문에.
야, 내가 니 때문에 울줄 걸리네.
니 조용하라 진짜. 왜 우울증 걸리려고 하는데? 우울하면 안 되지. 삶을 즐겁게 살아야지, 그지?
아니, 내가 요즘 들어가지고 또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거든.
어. 아, 그래. 그래, 유리 좋아한다, 아이가.
맨날 좋아하는 사람 바뀌지 그래.
유리가 뭐라 하더나?
유리 아닌데?
어? 어?
또 바뀌었다니까.
아니, 조용하라니까. 아, 미애라는 애들 내가 좋아하는데 얘가 자꾸 와전시키잖아.
아, 그래. 또 바뀌나?
아니, 바뀐 게 아니고 원래 난 미애라는 애밖에 없는데.
아, 그래, 그래. 아, 그랬나?
그렇지.
아, 그렇구나. 그래.
내 첫사랑도 미애고 마지막 사랑도 미애.
아, 그래. 근데 왜 울어, 너? 그래, 좀 너 미애 뭐 같이 놀면 되지.
아니, 그게 아니고, 아, 이거 생각하면 또 짜증나는데.
왜? 좋아하면 되지. 뭐가 문제고?
아, 근데 그 미애가 얘가 남자 이상형이 있거든. 일 열심히 하고 신체 건강한 사람을 좋아하는데.
어. 아, 좀 심각하네.
그래, 일 열심히 하면 자가 진짜 아니잖아.
그래, 일은 네가 아닌 것 같고.
그래.
근데 신체는 멀쩡하잖아.
그래, 놀고 먹었으니까.
야, 머리 이만큼 큰 사람이 있어. 나보라 캐라.
아니다, 그게 아니고 내가 얼마 전에 아니 건강검진 받았는데.
건강검진? 몰래 받았네. 이 짜식이만 진짜 나이 많은 나도 있는데 지 혼자 받고 앉았네.
야, 자꾸 그래. 그러니까 나도 있는데. 그래.
진짜 확 맞지.
여자 때문에.
아, 얘가 지금 연락도 없고 지금 기다리는데 얘가 지금 그거 받으라 그래가지고 받았지.
그래서 받았는데 뭐.
내 당뇨란다.
뭐?
아, 이거 온코에서는 아니다.
그래도.
아, 지금 연락도 안 온다.
그때 잠깐만 있어봐라.
아니, 어쩌다가.
뭐 우리 가족 중에 뭐 당뇨 있는 사람 있나?
아니, 없지. 야, 우리 중에 가족 중에 당뇨 있는 사람도 없고, 야.
근데 나 왜 걸렸냐고, 나는.
이제 30 넘었는데 어떻게 당뇨가 걸릴 수가 있노?
혹시 임신성 아이가?
야, 이씨.
임신성 아이가 진짜.
말이 되는 소리래, 나. 나 어떡하나. 우리 집에 가족력도 없는데 나 이제 미애랑 사귀기는 그렇다.
그래, 임신성 당뇨도 아니고 니 고혈압도 아니잖아. 그렇지. 니 혹시 2.5kg 미만의 저체중아를 혹시 출산한 경험이 있니?
왜? 아니라니까, 뭐 출산, 아, 그런 거 전혀 관련 없잖아.
없으면 됐고. 근데 왜 그렇지? 어떡하지? 당뇨는 왜 그런데?
왜 그런데 나도 모르겠다. 이제 미애랑 어떻게 사귀는 거야 이제.
혹시 아니면 코를 안 파서 그런 거야?
아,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 그런 걸.
아, 당뇨 너 어떻게 당뇨?
아, 연락 안 온다, 연락 안 와.
혹시 모르잖아. 임신을 했을 수도.
아니라니까 진짜. 얘가 내가 화가 나나 나 진짜. 이거 어떻게 좀 도와줘.
아니 일단은 언니 잠깐만, 일단은 있잖아. 당뇨를 떠나서 그 미애라는 애가 이 외모적인 것과 성격을 보고 사귀어준다는 게 참 이해가 안 가지 않나?
니는 어디 진이한테 진짜 그래 네가 남자가 없는 기다 진짜. 눈빛 여자도 있지 당연히.
아니, 나 미애 그런 눈 피고 그런 애가 아니라고. 나랑 눈 똑바로 마주치고 이렇게 대화도 했단 말이야.
근데 일단 네가 당뇨잖아.
그게 가장 큰 문제지.
야 진짜 오빠 당뇨 가지고 진짜 갖고 앉았네 정말.
당뇨 어떡하노? 당뇨 뭐 좋은 약이 없나 당뇨. 아, 하지 말라고 그런 거.
진은 과거 첫사랑이었던 유리를 잊고 이제 두 번째 사랑인 미애를 만나서 달콤한 사랑을 꿈꾸고 있는데요.
네. 네.
그래서 이상형인 미애에게 자신 있게 건강 검진표를 내미는 순간 자신이 당뇨에 걸렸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요.
정말 평소에 건강 하나는 자신 있다고 생각했던 진인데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입니다. 그럼 여기서 문제 드릴게요. 조금 어렵습니다.
네.
다음 중 당뇨 검사가 필요하지 않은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자, 1번 당뇨 가족력이 있는 사람, 2번 45세 이상의 중장년층, 3번 임신성 당뇨를 경험한 사람, 그리고 4번 고혈압 환자, 5번 저체중아를 출산한 사람. 다음 중 몇 번일까요?
이번에는 문제, 아니 보기가 다 잘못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먼저 당뇨가 그 유전이라고 하죠. 가족력이 있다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뿐만 아니라 45세 이상의 중장년층을 포함해서 진 씨처럼 젊은 청년들도 요즘에는 당뇨를 조심해야 된다고 들었거든요. 뿐 아닙니다. 임신성 당뇨 경험한 분들, 고혈압 환자, 저체중아를 출산한 사람들 모두 건강이 안 좋은 분들이기 때문에 다 당뇨 검사 받으셔야 돼요.
보람 씨가 말이 너무 많았어요. 보통 자신 없을 때 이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티 났나요?
티 났어요. 5번 한번 보실래요? 저체중아를 출산한 사람. 만약에 자기가 저체중아로 태어났어요. 그러면 저도 이번 문제 고민을 해봤을 텐데 저체중아를 낳았다고 해서 당뇨 검사를 받아야 된다면 이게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과장님? 저는 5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이번 문제는 철원 씨가 맞추셨습니다. 당뇨병 산모의 경우에 거대아를 출산하는 것과 연관성이 큰 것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체중아를 출산한 산모의 경우 당뇨병을 이제 진단하는 검사를 받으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저희가 생활하다 보면 일상생활에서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요. 그리고 또 이 스트레스를 두고 만병의 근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듣기로는 과장님, 이 스트레스가 심하면 당뇨에 걸린다고 들었거든요. 이 말이 사실인가요?
네, 맞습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도 당뇨병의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당뇨병의 원인은 유전적인 요소라든지 운동 부족, 무절제한 식사, 그리고 과식으로 인한 비만 같은 것이 당뇨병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원인이 되고, 그 혈당을 올리는 약물을 복용한다든지 노화 같은 인자도 당뇨병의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당뇨병 검사를 권고하기로는 나이가 40세 이상이 되거나 체중이 표준 체중의 120% 이상, 그리고 체질량 지수가 25 이상인 비만인 경우, 그리고 당뇨병의 가족력, 거대아의 출산 경력, 임신성 당뇨를 앓았다든지 고혈압, 고지혈증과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 인자가 있는 경우에 당뇨병 검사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 고민이 생겼어요. 살이 빠지긴 빠졌는데 살이 너무 많이 빠져서 지금 거의 V라인이 심각하게 드러났거든요. 근데 제가 듣기로는 당뇨에 걸리면 체중 이렇게 많이 빠진다, 감소한다고 들었는데 혹시 저 당뇨 걸린 거 아닐까요?
네, 매우 심한 고혈당이 지속되는 경우에 체중 감소가 동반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외에 당뇨병을 의심할 수 있는 증상으로는 소변을 많이 자주 보는 경우, 특히 밤에 이제 자는 중에 소변을 보기 위해 2, 3회 이상 일어나야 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겠고, 갈증이 나는 경우, 그리고 체중이 감소한다든지 피로감이 심하다던가 감염, 치주염, 치과 질환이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경우, 그리고 시력의 변화나 피부가 가려운 증상이든지 신경 증상이 있는 경우에도 당뇨병을 확인해 볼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뇨병의 가장 흔한 증상은 무증상입니다. 앞서 소개드렸던 여러 가지 증상들은 고혈당 상태이거나 조절되지 않는 당뇨가 오랜 기간 지속되었을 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혈당이 높은 상태는 거의 생활에 불편함을 없이 하는 무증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정기 검진이 중요한 질환 중에 하나가 당뇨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모든 병에 있어서 증상이 없을 때, 무증상일 때 참 우리 환자들에게 더 무섭고 또 두렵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당뇨가 무서운 건 또 한 가지 합병증 때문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는데요. 과장님, 그럼 당뇨 합병증에는 어떤 종류들이 있습니까?
당뇨병은 여러 가지 합병증을 일으킵니다. 크게 급성, 만성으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급성 합병증으로는 케톤산증, 고삼투압증을 유발하는 심한 고혈당 상태, 그리고 심한 저혈당 상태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성 합병증으로 혈관 합병증과 면역력의 감소, 당뇨발 같은 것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혈관 합병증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눈이나 콩팥이나 신경을 주로 침범하게 되고 눈에는 백내장이나 일시적인 시력 감소, 당뇨병성 망막병증 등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인 안과 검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콩팥으로 알부민뇨나 단백뇨, 그리고 요로감염 등이 발생할 수가 있고 이러한 것들을 조절하지 않고 지속되면 신부전증이 발생해서 투석을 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신경병증으로는 손발 저림 증상을 대표적으로 보이는 다발신경병증이나 단일신경병증, 소화기관이나 심장, 그리고 땀샘, 여러 가지 성기능 등에 있는 자율신경계의 이상을 초래하는 자율신경병증, 그리고 저혈당 무감지증 같은 신경병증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족부병변의 경우에 초기에 이제 신경장애가 생기면 미세한 상처가 있더라도 인지를 하지 못하게 되고 상처를 관리하지 않으면 상처가 커지고 괴사가 와서 심한 경우에 발을 절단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혈관 합병증으로는 심장혈관에 영향을 주는 협심증, 심근경색이나 뇌혈관에 영향을 주는 뇌경색, 경동맥 질환, 그리고 말초혈관에 영향을 주는 하지허혈, 괴사 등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손, 발, 혈관 할 것 없이 우리 몸 곳곳에서 합병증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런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치료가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당뇨가 인슐린이 부족한 거잖아요. 그렇다면 부족한 인슐린을 채워주면 당뇨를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습니까?
네, 당뇨병이 인슐린 부족으로만 생기는 것은 아니고요. 당뇨병 치료에 대해서 알려면은 병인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전통적인 당뇨병의 병인으로는 췌장에서 인슐린 분비가 감소하고 말초 조직에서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해 포도당의 흡수가 이렇게 감소되는 것과 간에서 신생혈당 합성이 증가하는 것이 작용해서 당뇨병이 생긴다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여러 가지 연구에서 기존에 알려진 세 가지 장기뿐만 아니라 위장관이라든지 지방세포, 신장, 그리고 뇌신경 물질과 같은 다양한 장기들이 관여해서 당뇨병이 생긴다고 알려져 있어서 이러한 병인을 조절하는 다양한 약제들이 지금 사용 중에 있고 또 일부는 개발 중인 약제들도 있습니다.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약제들을 조금 살펴보면 경구용 약제로 췌장을 자극해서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는 설폰요소제 계열의 약제가 있고, 그 이외에 간에서 포도당 신생 합성을 억제시키는 비구아나이드 계열의 약제, 위장관에서 포도당 흡수를 지연시키는 알파글루코시다제 억제제가 있고, 그 외에 인슐린의 반응성을 증가시켜주는 TZD 계열의 약제도 있습니다. 그리고 위장관의 인크레틴이라는 호르몬을 조절해주는 약제와 신장의 포도당 흡수를 억제시켜주는 약제도 하고 있습니다. 인슐린에서도 이제 작용이 시작되는 시간과 지속되는 시간에 따라서 속효성, 중간형, 지속성으로 나누어서 인슐린이 있고요. 그래서 환자의 혈당 상태라든지 당뇨병의 유병 기간, 그리고 췌장 기능에 따라서 적절한 약제를 선택하여 치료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인슐린 이야기를 드리니까 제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참고로 주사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닌데요. 재생료가 심하지 않다면 굳이 인슐린 주사를 맞을 필요가 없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분들이 인슐린 치료는 당뇨병 환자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경구용 약제를 사용하고 혈당이 조절이 잘 되지 않으면 인슐린 치료를 시작하는 단계적 방법을 주로 많이 사용을 하였었는데, 최근에는 초기부터 인슐린을 통해서 적극적인 혈당 조절이 중요하다고 이야기가 되고 있고요. 또 일단 주사기를 시작을 하면 끊을 수 없다 이런 두려움을 가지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것도 그렇지 않습니다. 췌장 기능이 많이 나빠지기 전에 인슐린 치료를 시작을 하면 췌장을 조금 쉬게 할 수가 있게 되고, 그러면 향후에 인슐린 분비능이 회복되어서 인슐린 치료를 중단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인슐린 치료를 통해 적극적으로 혈당을 조절한 다음에 경구용 약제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네.
네, 이렇게 인슐린 치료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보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오해와 진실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디 갔지? 나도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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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지금 뭐 하는 거고 지금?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마약. 잠깐만. 가족끼리 신고라니. 마약이 아닐 수도 있잖아. 언니한테 물어보는 거야. 일단 믿어주는 거야. 지금 뭐 하고 있어? 당장 112에 신고하란 말이야. 가족? 웃기지 마. 당장 신고해버려. 응. <laughs> 일단 지켜보자고 했잖아, 선미야. 두 눈 크게 뜨고 지켜보는 거야. 내가 말을 하면 안 되겠지. 모른 척 해야겠다. 어떡해. 언니 잘 잤나?
어? 잘 잤지?
간밤에 무슨 일 있었던 건 아니고.
간밤에 무슨 일 생겨? 너무 잘 자가지고 막, 아이고, 막, 개운하다. 꿈도 한 번 안 꾸고 잠만 억수 잘 잤다.
아, 잘 잤으면 됐다.
아유, 잘 잤다.
아, 됐다, 됐다. 맞네. 마약 맞네. 어떡해, 어떡해. 안 되겠다. 진이랑 얘기를 해봐야겠다. 언니 어젯밤에 잘 잤나?
깜짝이야. 아, 깜짝 놀랐네, 정말. 아, 그럼 잠 잘 자니 그러면 뭐 한다고? 니 어제도 못 드냐? 별거 다 먹고 앉았네, 진짜. 잠깐만, 뭐, 왜?
언니, 팔 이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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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뭔데?
왜? 어머야. 야, 진짜, 아, 엄마, 나 지금, 늦어, 나 나가야 된다. 내 진이랑 싸우지 말고 잘 일어나. 알았지? 아유, 갔다 올게.
뭐지? 뭐가 있는데? 진아, 진아, 빨리 와봐라.
왜? 뭔데?
아, 니 지금 핸드폰 보고 있을 때가 아니다 좀. 연락 오겠지 좀. 내 니한테 할 말 있다.
뭔데 빨리 말해라.
빨리는 무슨, 딱 집중하고 들으라 알겠나?
아빠를 고마 뜸들여 벌떡 얘기해라.
야, 듣기만 해도 깜짝 놀라니까 핸드폰도 보지 마라 알겠나?
그래, 빨리 말해라.
언니 마약하는 것 같다.
뭐? 누나가 마약한다고?
그래.
확실하나?
아니 밤에 내 일어났는데 가보니까 뭐 팔에 뭐 주사 같은 거 맞고 있더라고. 내가 깜짝 놀랐다.
그럴 리가 있나 누나애가. 내 두 눈으로 보기 전에는 이거 절대 못 믿겠는데.
보니까 요 며칠 밤마다 계속 그랬거든. 그러니까 니도 오늘 밤에 네 눈으로 진짜 한번 확인해봐라.
예.
진짜 마약한다니까 내가 깜짝 놀랐다.
확인해봐야겠는데 그러면.
확인해라.
잠깐만 일단 요거부터.
아니 니애 확인하지 말고 언니 확인하라고 좀.
누나야 뭐 마약하면 오늘 밤에 하겠지.
맞지, 맞지, 마약하고 맞지?
야 지금 누나 뭐 하는 거고 진짜.
그러니까 빨리.
야 이거 모른 척 해야 될 일이 아니다.
가보자, 가보자.
아 왜 지금 뭐 하는 거고?
언니 지금 뭐 하는 건데 지금?
이게 뭔데 이게 진짜. 내가 이배 형이랑 놀 때부터 알아봤던데.
진아, 선미야.
이 봐라 이거.
봐라, 마약하는 거 맞지 맞지?
뭐?
맞네, 니 말 맞네 진짜.
이것들이 진짜 마약 무슨 마약 같은 소리 하고 앉았네 정말. 인슐린 주사거든.
뻥치지 마라. 인슐린은 무슨 마약 맞잖아.
마약이거든. 팔에 봐라, 자 그대로 있네, 그대로 있네.
봐라.
이게 진짜 인슐린 줄 알아 이제 진짜. 내가 <laughs>
왜?
왜?
아니,
몰라. 자꾸 말라가길래 살도 빠지고 가길래 나는 그냥 좋다 좋다 했더만은 그게 당뇨였단다.
아니 그럼 진이에 의해서 언니까지 당뇨란 말이가 지금.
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집 진짜 가족력 있는 거 아이가 당뇨.
아, 그냥 너희들 걱정할까봐 말 안 했지.
근데 그러고 보니 누나 진짜 살이 많이 빠진 것 같다.
아니 근데 인슐린 주사는 힘들다 하던데 진짜 아 괜찮나?
어? 뭐가 힘든데? 근데 아프고 뭐 이런 거 전혀 없는데?
아 아닌데 인슐린 주사 이거 진짜 아프다 했는데.
너?
아야 아프네 이거. 아이씨.
아니 그 주사 놓을 때는 아프겠지만 뭐 당뇨 때문에 아프고 뭐 어디 아프고 뭐 이런 거 전혀 없다.
아 일단 번거롭단다. 막 일도 많고.
뭐 일만 넣어 그냥 뭐 주사 한 번 넣으면 되는데.
아 그리고 또 비용도 많이 든다 아이가 또.
아닌데. 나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 이거 아니?
이것들이 진짜 아프다 하는데 비용 얘기하고 앉았는데 내가 벌써 내가 하는데 네가 왜 가는데 네가 돈 번 적 있나?
난 아무 말 안 했다.
진이랑 언니랑 다 똑같이 당뇨니까 내 방 그렇게 손내밀고.
그럼 니도 당뇨 할래? 잘 됐네 그러면.
나도 그래 당뇨 걸려라.
돈 쓰고 싶으면 당뇨 해라 그러면.
걸리면 되겠지. 나 주사 맞으면 되나 그럼 나도.
에이 진짜 한 개 남았다고.
아 아프더라 근데 나 이거 겁난다 이거.
됐다 와.
네, 신체 건강한 융희에게 당뇨라는 무서운 병마가 찾아오고 말았습니다. 선미와 지인은 인슐린 주사를 맞는 융희를 안타깝게 바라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선미와 지인의 생각처럼 인슐린 주사는 불편하고 아프기만 한 걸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두말하면 뭐 다른 말이 필요 없습니다. 주사 앞에 장사 없거든요. 다른 주사도 아니고 인슐린 주사를 매일매일 직접 자기 손으로 주사를 놔야 되니까 아픈 것도 아픈 거지만 매일 챙기는 건 정말 불편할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주사에 대한 장사는 없을지라도 주사에 대한 두려움은 있거든요.
네.
아이들이 병원에 가기 싫다는 말보다는 엄마 나 주사 맞기 싫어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네.
굉장히 주사 바늘 하면 공포심이 있어요. 왜냐하면 바늘이 굉장히 굵고 막 무섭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인슐린 주사가 펜 타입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그 굵기도 굉장히 가늘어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주사에 대한 두려움이나 이제 편견을 좀 없이 생활을 했으면 좋겠거든요. 어떻습니까?
네, 철원 씨 생각에 저도 동의를 하고요. 많은 분들이 인슐린 주사는 불편하고 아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과거에는 저희가 이제 병에 들어있는 인슐린을 주사기로 뽑아서 주사기를 통한 인슐린 치료를 많이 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많은 환자들이 펜 타입의 인슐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료에서 보시는 것처럼 펜 타입에 있는 바늘은 상당히 크기가 작거든요. 그래서 사용이 매우 간편하고 바늘이 매우 가늘기 때문에 통증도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예전보다 주사 맞는 게 쉬워졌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도 사실 이 당뇨는 완치가 불가능하다, 또 치료가 어렵다 이렇게 알려져 있잖아요.
네. 네.
어떻게 하면 이 당뇨를 효과적으로 치료받을 수 있겠습니까?
네, 여러 가지 대규모 연구에서 당뇨병은 진행하는 질환이다라는 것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당뇨병이 발병하는 그 순간 이미 췌장의 베타세포 기능은 50% 정도 감소되어 있고요. 진단 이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췌장의 베타세포 기능은 점점 더 떨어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인과 그리고 당뇨병을 진단을 받고 그 이후 5년, 10년, 15년 시간이 지날수록 췌장에서 분비하는 인슐린의 양은 점점 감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수많은 약제들이 있는데 단일 치료로 혈당 조절을 하였을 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혈당은 점점 상승하는 것이 일반적인 치료 경과입니다. 그래서 많은 연구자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당뇨를 효과적으로 오랫동안 잘 치료할 수 있을까 방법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했었는데 단계적 상승 치료와 초기 강력한 치료를 비교해 보면 저희가 과거에는 단계적 상승 치료라고 해서 당뇨병을 진단받으면 운동과 식사요법을 시작을 하고 혈당이 다시 좀 올라가면 경구용 약제를 하나 사용을 하고 또다시 혈당이 올라가면 약제를 추가한다든지 인슐린을 사용한다든지 이런 치료를 해왔었습니다. 하지만 초기에 여러 가지 약제를 복합적으로 병용해서 사용을 해서 혈당을 잘 떨어뜨려 놓으면 이후에도 혈당 조절이 매우 잘 된다는 이런 연구 결과를 보고 초기에 강력한 치료가 좀 중요하겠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2016년 미국과 유럽 당뇨병 학회 치료 권고안을 보시면 식사와 운동요법을 근간으로 하여서 비구아나이드 계열의 약제를 1차 약제로 사용을 하고 혈당 조절이 잘 되지 않으면 2차, 3차 약제를 추가해서 사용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차, 3차 약제로 선택할 수 있는 약제들은 앞서 소개시켜드렸던 다양한 경구용 약제와 인슐린이 되겠는데 각 약제마다 작용 기전 그리고 장점, 단점이 다르기 때문에 환자의 특성에 맞는 약제를 선택해서 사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 초기에 강력한 치료와 개인의 특성에 맞는 개별화된 치료가 당뇨병 치료의 가장 중요한 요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우리나라 30세 이상 성인 10명 가운데 1명이 당뇨입니다. 그야말로 당뇨와의 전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 사실 당뇨는 올바른 생활 습관과 먹는 습관만 가져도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질환입니다.
네, 하지만 무엇보다 전문가와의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자신에게 맞는 치료 방법을 찾는 것이 당뇨를 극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지금까지 이 시간 도움 말씀에 대구파티마병원 서현애 과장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네.
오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